응.
또 내려가야 되는데 안 떨어져.
어, 조심히 올라가 볼까요? 어, 감기 가자마자 이제 머리 털고 수건이 있어서. 조심히. 에, 어, 뭐야?
뭐야?
어? 나 이거 망가뜨렸다. 후! 후! 어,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? 어!
조심해, 조심. 순간 찍어줘.
나라?
응.
어, 잠깐만, 벌레. 딴 데가 찍으면 안 돼. 이거 벌레 너무 많아.
<laughs>
저기가 찍자. 아, 자꾸 내 눈에 들어올라 그래.
원래 개많아.
어! 어! 똥가 날아가지고 벌레들이. 으, <laughs> 좀만 절로 가야 되겠다. 어!
찍을게요.
네.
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아! 아, 미치겠어. 벌레 너무 많아.
귀여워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<laughs> 어! 너무 끔찍해. 어, 진짜 계속 와. 눈에, 눈앞에 한 다섯 마리 있어. 언니가 찍어줄게.
어?
어.
근데 이거, 근데 원래 이 폴라는 셀카 감성 아니야?
그래?
쓸게요. 어, 괜찮은데? 응. 쓸게요. 또 찍을게요.
하나도 안 보여? 벌레 진짜 개 많아.
하나 빨리 또 하자. 네, 이거, 이거 누구 거야?
내가.
주워, 주워. 아, 아, 아. 이게 누구 거야? 너 거 아니야? 열?
어, 내 거야. 잠깐만.
내 가방에 넣을게.
응, 응. 산이라 벌레가 이렇게 많은 건가?
그런 거 봐.
어, 끔찍해.